자, 반갑습니다. 정안타입니다. 오늘 난리입니다. 난리가 이런 난리가 있습니까? 이거 진짜 이거 무슨 주식시장인지 무슨 도박 야바이꾼인지. 야, 진짜 위험한 그 시장이에요 오늘. 와, 어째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거? 야, 이거 뭐 어떻게 뭐 주식을 하면서 오늘같이 이렇게 종잡을 수 없는 주식시장은 참 변동성이 대단합니다 지금. 예, 지금 아시아나 상한가 몇 번을 왔다 갔다 합니까? 정안타 아시아나 상한가에서 잡았다가 11%, 12%까지 곤두박질 쳤었어요. 아주 막 오금이 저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11%, 12%까지 곤두박질 쳤을 때 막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 물타기해서 18%쯤 돼갖고서 한 20만원 잃고 팔았어요. 매도했다가 다시 또 20, 한 1%, 2%에 다시 샀다가 상한가에서 팔아먹고, 예, 상한가에서 팔아먹고 또 떨어졌어요. 또. 그래서 지금 또 한 200만 샀습니다. 아주 뭐 정신이 없어요. 아시아나. 이거 무슨 뭐 개미를 홀리는 건지 뭘 어떻게 중심이 없는 건지 또 지금 27%대 26%대에서 또 오르락내리락 했는데, 야, 진짜 뭐 이거 뭐 어떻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, 아니 이거 무슨 뭐 귀신에 홀린 듯이. 그리고 다른 주도 똑같아요. 다른 주도 지금 다른 주도 보면 IM 뭐 여기 보면 휴맥스 뭐 상한가 수십 번 왔다 갔다 하고, 한국 사이언스도 그냥 계속 그냥 오르락내리락 해다가 또 상한가 마감했습니다. 우유제약 같은 거 저 밑으로 갔다 다시 또 올라오고, 야, 오늘 한빛소프트, 예, 요것도 아주 뭐 상한가 찍었다가 다시 또 곤두박질 치고, 상한가 찍었다 곤두박질 치고. 와, 오늘 주식시장이 상한가는 뭐 진짜 뭐 그 와중에 정안탄 그래도 땄어요. 그 와중에. 근데 딴 것도 아닙니다. 오늘 아침에 뭐 40만원 플러스 되고 시작한 건데 지금 한 30만원 돈이니까 그래도 뭐 한 10만원 마이너스 되고 땄습니다. 그나마. 와, 진짜 아시아나 1200만원 넣어서 상한가에서 팔아서 그나마 딴 거지. 안 그랬으면 막 아까 막 100만원도 넘었었어요. 마이너스가. 예, 아시아나가 곤두박질 쳤을 때. 근데 다행히 오늘 플러스로 마감을 해서, 아유 참 아주 그냥 피곤합니다 진짜. 이런 날 내가 생전 처음 보는데 이게 주식시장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이거 무슨 뭐 이상해요. 오늘 주식시장이 중심이 없습니다. 중심이. 그리고 곤두박질 친 주식들이 엄청 많아요. 막 18%가 딱 그냥 마이너스로 끝나고 막 대단합니다 지금. 아, 이상합니다 주식시장이. 너무 이 주식이 꼭대기 올라오다 보니까 이 매수자들도 좀 이게 좀 세력들도 아리까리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.
오늘 희한한 장입니다. 희한한 장. 자, 오늘 아시아나 상한가에서 끝낼라나요? 어떻게 될라나요? 참네, 뭐 수십 번 풀리니까. 참. 이게 뭐 두 번 이상 풀리면 상한가 잡지도 말라 그랬는데 정안타 또 팔아야 되겠어요. 45,000원. 45,000원 <laughs> 벌고 팔아야 되겠어요. 아시아나 제지는 안 사지네요. 100만원만 살라 했더니. 자, 이거 2만원 먹고 팔죠 뭐. 16,000원, 2만원. 다시 갈래나요? 지금 시간이 내 볼 때 이거 곤두박질 칠 것 같은데 느낌에. 예. 어이구, 또 한번 올리려고 그럽니다. 또. 야, 오늘 뭐 또 올리려고 꿈지럭거려요. 상한가 가려고. 참네. 희한한 주식이다 오늘. 와, 매도했습니다. 매도 걸어놨는데요. 잡아먹을래나 한번 봅시다. 28,000원. 희한한 주식입니다. 오늘은 뭐 느낌이 안 좋아서 상한가 못 잡겠어요. 예. 상한가 전문인데 정안타가 오늘같이 이렇게 상한가가 이렇게 정신없는 날은 진짜 보기 드문 날입니다. 대개 상한가 가면 5개, 10개 가면 한두 개 풀리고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다음 날까지 치고 나가는데, 야, 이상합니다. 자, 오늘 또 짭짤이 먹었어요. 아시아나로 3만원 먹었습니다. <laughs> 4만원 먹었어요. 4만원. 이건 뭐 상한가 가도 불안해요 지금. 상한가 가도 불안합니다.
자, 시가 대비, 야, 많이 떨어졌습니다. 아, 시가 대비 캐몬 22% 떨어졌어요. 꼭대기에서 산 사람은 22% 마이너스입니다. 성신양행 우도, 예, 그것도 22% 떨어졌고요. 올랐으면 떨어져야죠. 뭐 올랐으면, 그죠? 예, 올랐으면 떨어져야 됩니다. 자, 썸에이지 19%. 와, 대단합니다. 한국 큐빅 18%, 19%. 와, 띵크웨이. 야, VI 걸리겠어요. 하방 VI 걸리겠습니다. 이거 띵크웨이 하방 VI 걸리겠습니다. 야, 대단합니다. LTC 정안타 어제 상한가 먹고, 예, 어제 상한가 먹고 10%에 팔았습니다. 잘 팔았죠? 예, 근데 지금 마이너스 6%예요. 광전자 이거 20%까지 갔던 건데, 야, 정안타 이것도 오늘 10%쯤에 팔아먹었습니다. 그래서 한 20% 가길래 안타깝다 했는데, 예, 막판에 떨어졌어요. 곤두박질 쳐서 20%까지 갔던 광전자, 야, 대단합니다. 힘이. 이거 100만원만 사면 내일도 오를 것도 같은데요. 힘이 좋아서 한번 요 밑에 또 한번 사볼게요. 2%쯤에. 2%쯤에 사질래나 모르겠는데 힘은 있습니다. 2%쯤에 한번 매수 하나 한번 혹시나 한번 걸어 놓을게요. 100만원만. M게임 17%. 이야, 이거 안게임 아까 내가 샀다가 그냥 팔았더니, 와, 이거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와. 에이프로바이오. 야, 이것도 아주 그냥 아까 무진장하게 치고 올라가더니 3%입니다. 3%. 와, 대단하죠. 그래프는 뭐 그래프가 더 대단해. <laughs> 다 꼭대기에요. 그래프가 지금 보면은 다 꼭대기입니다. 요거 매수세는 살아있는데요. 100만원만 한번 사볼까요? 아, 밀리는 것 같기도 하고.
대단합니다. 캐몬 VI 하방 걸리기 직전인데 하방 걸리겠어요. 와, 깨몬 대단합니다. 꼭대기에서 그냥 이거는 이제 20년 동안 이 가격은 안 올 거예요 아마. 깨몬 <laughs> 600원짜리가 지금 뭐 거의 뭐, 와, 대단합니다. 아시아제지 매수 걸렸네요. 바른손도 한번 사볼만은 한데요. 16%인데 바른손. 야, 또 오늘 또 쭉 올라갔다가 막판에 한번 사볼게요. 바른손도 뭐 워낙 올라갔다 떨어진 거라 이거 한번 100만원만 사보겠습니다. 이거는 바로 현찰은 매도할 거예요. 예. 1%대에서 한번 매수해 볼게요. 28%까지 갔었네요, 주식이. 와, 대단합니다. 28%까지 갔다가 이렇게 곤두박질 치고 있어요. 와, 28% 끔찍하다, 끔찍해. 그죠? 오늘따라 유난히 많습니다. 예. 시가 대비 등락률이 엄청 많아요, 오늘따라. 캐몬, 야, 이거 하방 VI가 안 걸리네. 캐몬이 걸릴 텐데. 아, 대단합니다. 이것도 한번 사놓으면 좋겠는데, 오늘 하여튼간 이렇게 등락폭이 대단한 날입니다, 오늘. 와, 이거는, 와, 내일 이게 반등이 올래나 모르겠네요. 와, 저 매도하는 거 보세요. 와, 하방 걸리죠? 뭐 하방 VI 걸리게끔 만들어 놨네요. 아, 대단합니다. 대단함.
오늘 캐면이 한 20% 갔던 거죠. 예. 예, 20%까지 올라갔었네요. 20% 올라갔다가 떨어졌습니다. 광전자가 매수가 됐죠? 밑에다 걸어놨는데 매수가 됐나 보네요. 100만원. 허허, 참. 이거는 내일 떨어질 것 같은데. 커몬을 사야 되겠어요? 커몬. 커몬 베이비. 광전자는 이거는 사는 게 아니에요. 이건 내일 떨어질 것 같아요. 광전자도 오늘 한 20% 올랐었죠? 24%까지 갔던 건데. 와, 대단합니다. 24%짜리. 와. 내일 캡 메꾸러 갈래나요? 뭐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으니까. 급등주들이기 때문에 캡을 메꾸고 내일 또 한번 치고 올라갈지. 한빛 서포트.